집단. 그리고 사회 마케팅 당연히 지역사회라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있고, 자, 맵 모형 들어갑니다. 이 맵 모형 하느라고 이게 되게 많이 <laughs> 시간을 소비했습니다. 자, 맵 모형은 네 가지 맵을 확인하는 것. 그래서 네 가지 맵이 이게 바깥에 둘러싸고 있는 화살표들이라고 봤고, 이것도 외우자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자, 강점 사정합니다. 그리고 지역 보건 체계 사정하고, 현황 사정하고, 변화의 영향 요인까지 또 사정해. 이거의 첫 번째 수준 보세요. 지역사회 조직화, 파트너십 개발, 그리고 비전 설정하고 네 가지 맵을 사정하고, 그 다음에 쭉쭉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단계는 뭐였었는데? 지역사회 조직화와 파트너십 개발, 요거예요. 답은 4번. 그래서 아, 이것도 외워야 되겠구나. 그래서 저는 만약에 문제 또 나온다, 맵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가지 맵. 그러니까 요것도 외우자라고 표현한 거고요. 자, 이제 20번 갑니다. 자, 20번 기획하면은, 우리 기획하면은 뭐랑 비교하자 해서 계획이란 단어랑 비교하자라고 표현했고요. 기획은 기획이든 계획이든 그전에 목적이 설정돼야 돼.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걸 기획이라고 했고, 하나의 아웃풋이 나오는 게 계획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일단 옳은 것을 고르랍니다. 기획은 연속적인 과정이므로 일반적인 추세나 여건을 항상 재검토해야 된다. 그렇죠. 기획은 항상 연속적인 거니까 맞는 것 같은데. 자, 2번 볼게요. 기획이란 목표를 설정하기 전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것이다. 맞아요? 기획이든 계획이든 그 전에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계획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계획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건지를 결정하는 거죠. 결국 여기서는 기획이란 수행을 하기 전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거야. 목적을 설정하기 전에가 아니라. 그래서 틀린 거고. 자, 세 번째입니다. 최상의 방법과 절차를 자동적으로 개방하는 조직적, 계획적, 동체적 과정이다. 맞아? 기획이 자동적이야? 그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거죠. 의도적인 거예요. 의도적으로 개발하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개방하는 게 말이 좀 오타가 난 것 같다. 그치? 개방하는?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자동적으로 개발하는. 개발? 하여튼 이게 좀 약간 오타가 난 것 같은데 개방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쵸? 자, 그러면 4번입니다. 미래의 사건이 발생할 때 그것의 영향을 받아도 계획된 활동을 변경할 수는 없다? 아니죠. 변경해야지 뭐. 신축성의 원칙에 따라서 답은 1번이네요. 자, 21번입니다. 기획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이에요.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자원을 배분한다. 괜찮지요? 자, 기획과정의 이해관계자의 참여를 배제한다? 큰일 나려고. 그쵸? 답은 2번인가 봐. 자, 미래를 예측해서 필요한 활동을 결정한다. 환경 요건의 변화에 따라 계획된 활동을 변경한다. 괜찮습니다. 답은 2번. 자, 22번 프리시드입니다. 강화 요인이야. 그러면 소인 요인, 가능 요인, 강화, 아, 주변 사람들의 그런